좋은 아침 켈리 남녀입니다. 화요일 순서 2부 듣고 계십니다. 오늘은 여신들의 명소, 그녀들의 선택, 여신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네.
여신들의 명소라고 하는 디자이너스 클리닉의 이해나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laughs> 네,
받으세요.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화면으로 모셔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아름다움도 책임져 주시고요. 건강도 책임져 주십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곳이에요. 디자이너스 클리닉.
감사합니다. <laughs>
아마 저 신년 들어서 많은 분들께서 원장님께 상담 또 문의하시는 분들 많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네, 저희들은 그냥 꾸준히 오시는 분들 오시고 건강 상담 참 많이 하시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얼굴도 바뀌어가는 시대에 맞춰갖고 상담하시고, 네, 그러면서 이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신년 들어서 아무래도 많은 분들께서 이제 살 좀 빼보겠다, 다이어트 해보겠다라는 결심을 New Year's Resolution으로 많이 하셨을 텐데 아마 그것과
네.
그렇죠.
관련해서도 상담이 많지 않을까 짐작을 해봅니다.
그렇죠. 이제 딱 미국이라는 곳이
네.
네.
그러더라고요. Thanksgiving을 맞이하면서 크리스마스까지 많이들 파운드를 쪄서 오셨어요.
네, 네.
5, 6파운드까지 쪄서 오시고 또
네.
아유, 5, 6파운드면은 양호한 상태.
뭐 <laughs> 5, 6파운드 찌셨는데 저희들 이제 체지방을 측정하는 기계가
네.
네.
있거든요. 해보니까 지방이 불어요. 그만큼 기름진 거를 많이 드셨는데
아. 네.
네.
배출을 시켜야 되잖아요.
네.
네.
배출을 못 하셔서 그냥 담고 계시거나 걱정을 하시거나 다이어트 하신다고 굶고 계시거나 그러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네. 굶으면 안 되고요.
아이야.
근데 요즘에 다이어트 시장이 많이 바뀌었다면서요, 판도가.
네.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근데 그걸 또 빠르게 가시잖아요.
<laughs> 주사를 이제 다이어트 시장 많이 아실 거예요. 뭐 마운자로 젭바운드가 마지막 주사약으로 나왔는데 그거 말고 지금 위고비 필도 나왔죠.
네.
먹는 걸로.
네, 네.
먹는 거.
네네, 그렇게 나왔죠. 위고비 필이 나오면서 시장들이 바뀌어가기 시작을 하는데 그 바뀌어가는 시장의 흐름은 내 건강을 해치지 않고 그리고 내가 빨리 체지방을 뺄 수 있는 그런 다이어트 시장이 지금 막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거기 맞춰서 저희들도 이제 그 덱소니아 정이라는 한국 제품이긴 하지만 미국의 FDA의 특허 물질로 승인이 난 제품으로
네.
아.
만들었어요.
네.
오.
예, 그래서 아주 안전한 제품을 제가 이제 이번에 총판을 받아서 얼마 전에 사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갖고 나왔고요. 저는 한 7, 8개월 이걸로 이제 체지방 측정한 거 저희 클리닉에 오시면 제가 그때 덱소니아 정을 먹기 전 그리고 먹고 나서 체지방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보여드릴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저희만 혼자는 아니니까 저희 스태프분들, 선생님들 어떤 분은 그러세요.
네.
어머, 원장님 잠도 잘 잤어요. 어떤 분은 아침 화장실 가는 게 힘들었는데 화장실도 잘 가요.
아.
체지방이 빠지는 게 이제 보이다 보니까 그런 얘기들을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총판을 이제 사인을 하고 판매를 시작을 하는데 꽤 많이 오더가 오세요.
아.
그래서 덱소니아 정을 사시려면 덱소니아 USA.com에서 사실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클리닉에서도 판매를 하는데 그게 뭐냐 다들 궁금해 하시잖아요.
네.
저 덱소니아 정이라고 말씀하셔서 그런데 그것도 알약인가요?
네.
알약입니다.
경구약이군요, 그러니까.
네, 경고. 이거
네.
화면으로 보시는 분들은 오늘 박스를 가지고 나오셨는데요.
네네.
그 박스가 몇 정이 들어있어요?
요게 15일치예요. 네, 보름 거 15일치 45정이 들어가 있고, 체지방을 꼭 나는 많이 빼야 돼 하시는 분은 아침, 점심, 저녁 제가 권해드리고, 아니신 분들은 아침, 저녁만.
15일치. 네.
아침 저녁만.
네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요즘은 저녁에만 먹습니다. 저녁에 아무래도 헤비하게 음식을 먹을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주무셔야 되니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나가서 외식도 있고 저녁 약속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녁에만 먹고 가서 이제 맛있게 마음껏 먹죠. <laughs> 그리고는 그렇게 파운드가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하는 거는 없고요.
음.
저도 Thanksgiving 지나면서 크리스마스를 같이 보내면서 뭐 떡국도 먹고 다 먹다 보니까 제가 한 2파운드 정도 올랐더라고요.
어.
그리고 오늘 6일이잖아요.
네.
오늘 아침에 갔더니 한 5파운드가 또 빠졌어요.
어.
그래서 아, 이렇게 관리를 하는구나. 저도 스스로 터득해가면서 다이어트에는 제가 좀 자신감을 많이 가지고 도전을 하고 있는 점이죠.
저 덱소니아 제품은 그렇게 아침 저녁으로 한 뭐 두 번 그 한 알 한 알씩 드시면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신기한 제품이네요. 네.
네네.
어떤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첫째는 체지방을 빼줍니다.
네.
우리가 잘 맨날 체지방이 뭐야, 지방이 뭐야. 지방은 우리 몸에 에너지를 쓰기 위해서 포도당으로 만들어서 에너지를 쓰거든요.
그렇죠. 어.
근데 포도당 저장하기가 어려우니까 지방으로 저장합니다.
네.
그게 어디 있어요? 혈관 속에, 그리고 내장 지방, 그리고 지방간.
그렇죠. 어.
요거를 해결해 주는 게 이 덱소니아 정이고요.
네.
이걸 해결을 해주다 보니까 지방이 빠지죠. 그거는 이제 다들 살이 빠져 그러면은 물을 많이 빼십니다.
어. 네.
몸에서.
음.
우리 몸은 70%가 물인데 물을 빼서 살이 빠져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 지방을 빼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방을 분해하고 빼는 거는 이 제품이 굉장히 탁월한 것 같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체지방을 어떻게 빠진지 알 수 있어요.
어떻게요?
모르시죠?
네.
저희 클리닉에 오세요. 그러면 체지방 분석기가 있어서 그럼요.
그 수치를 딱 볼 수 있죠, 그냥. 네.
시작하기 전과 이거를 한 달, 두 달, 3개월 드시고 난 뒤에 그거를 다 체지방이 빠지는 게 보입니다.
음. 네.
숫자로 보여드려요.
저 덱소니아가 상당히 그런 면에서는 특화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게 되게 뭐 다른 경구약이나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는 뭐 인슐린 쪽하고 이렇게 연관이 돼 있는 것 같은데 저거는 체지방을 분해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는 제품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도 인슐린이 이제 당뇨가 있으신 분들, 그런
네.
네.
분들한테도 좋고요. 심혈관 질환에도 좋고요.
아, 아,
네.
항산화 항염에도 좋습니다.
항염에
항염도 네.
네, 네. 그리고 보니까 지방을 빼주면요.
네.
어디가 좋아지는지 아세요? 피부가 되게 좋아집니다.
그
지방을 빼는데 피부가 좋아져요?
네.
염증 성분이 줄어드는구나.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혈관의 피는 온몸을 돌아다니잖아요.
아, 그렇죠.
네.
돌아다니면서 영양소를 보내고 그리고 나쁜 노폐물을 가져오는 게 피인데 그 피 속에 다닐 때 지방이 좀 적어지고 줄어드니까
네.
네.
굉장히 많은 영양소와 노폐물을 갖고 오는데 활발히 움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피부가 굉장히 반짝반짝해지세요.
음.
그러면 원장님, 저 덱소니아가 그런 어떤 혈관의 그 잔재물들, 소위 우리가 혈관 지방이라고 하는 것들을 해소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까?
맞습니다. 심혈관 질환도 도움을 줍니다.
아, 그래서 아까 심혈관 질환에
음.
네, 맞습니다.
도움이 된다고 말씀하신 거구나.
네네.
음. 그러니까 체지방을 빼주고
그래서
나 갑자기 극간심.
독소를 빼주고. 근데 가격이 부담스러우면 저희가 또 먹는 게 힘든데 이게 가격은 어느 정도 될까요?
네네. 요거 하나에 45일, 45알이 들어있으니까, 5정 들어있으니까 15일치나 한 20일, 뭐 어떤 분들은 한 달 정도 드셔도 돼요.
45정. 네. 네.
그런 게 29불이고요.
29불이요?
네네, 29불입니다.
29불?
야, 세상 정말 좋아졌다. 난 저 옛날 같으면 290불이라 그래도
네.
뭐 이거 보험이랑 상관없고 그냥
와 이럴 텐데.
네, 사실 수 있습니다.
누구나 사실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것저것 정말 다 해본 다이어트 중에 안 되신 분들, 다이어트 주사약을 그렇게 맞으시는데도 안 되신 분들은 내 몸에 대사작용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29불. 네.
그 대사작용도 얘가 완화시켜주다 보니까
아,
네.
다이어트가 자동되더라고요. 그리고 인터넷이나
이야.
네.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덱소니아 정 치시면요.
네.
거기에 관한 그 글들, 체험 수기를 올려놓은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다른 거에 못지않게 정말 많은 수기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 보시고 선택하셔도 되고요.
네. 결과가 좋군요. 네.
네, 그래서 굶는 다이어트 못 하시는 분들이요. 운동 싫으신 분, 저 같은 사람입니다.
네.
운동 정말 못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이어트 약 싫으신 분들, 주사 싫고 요요가 싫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이 덱소니아정 제가 꼭 권해드리고 싶은데 드셔보시면 본인이 느끼신다고 하세요.
음.
저는 뭐 제가 아, 이거를 먹어서 이렇구나라고 저는 미리 짐작하고 생각하고 가서 모르겠지만 저희 스태프 선생님들은 원장님이 이랬더니 이랬어요. 잠을 잘 잤어요. 아침에 화장실을 갔어요. 뭐 먹는 게 소화가 정말 편안했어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니까 다이어트에는 정말 좋은 이 효능과 그런 효과를 줄 수 있어서 제가 오늘은 이거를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요.
네.
네.
미주 총판을 받으셨습니다. 덱소니아 정이고요. 덱소니아 USA.com에 들어가셔서 구입하셔도 되겠고,
아니면 디자이너스를 방문하시면 판매를 하시니까.
네, 직접 병원을 찾으셔서 클리닉을 찾으셔서 구입하셔도 되겠는데요.
네.
45정에 29불에 만나실 수
네, 맞습니다.
네.
네.
있고요.
보험 여부와 관계없이 그냥 29불이라고 하셨고요.
네네.
네.
네.
네, 혹시 여러 박스 사시면
4박스 정도 사시면 택배비는 없고요.
네.
110불 정도.
110불.
그러면은 네,
4박스에.
오.
4박스에 110불에 택배.
우송도 도와주시고.
네, 운송비 없이 보내드립니다.
오.
그 4박스 말씀을 주신 김에 여쭤보고 싶은 게,
네.
네.
저 45, 그 45알이 들어있다고 하는 덱소니아 15일 분을 저걸 몇 병 정도 먹으면은 우리가 원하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제 뭐든지 그렇습니다. 그죠? 우리가 음식도 아침, 점심, 저녁 밥도 먹게 돼 있고 비타민은 매일 드시게 돼 있고 주사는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맞게 돼 있는 게 그거가 이제 효과를 보기 위해서 하는 건데요.
네.
네.
내가 체지방을 많이 떼야 되시는 분은 아침, 점심, 저녁. 그렇지 않은 분들은 아침, 저녁. 그렇지 않은 분들은 또 저녁. 저처럼.
저녁만.
네. 그런 분들은 4박스 정도가 되면 한 6개월에서 7개월 정도.
네.
네.
아니면은 내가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볼 거야. 그러신 분들은 2달에서 3달.
어.
그 정도면 체지방이 정말 많이 빠지거든요.
어.
네. 그래서 몸도 가벼워지시고요.
오.
다이어트를 하셔서 물을 빼는 분들은, 물이 빠지는 분들은 옷이 헐렁하다, 사이즈가 줄었다 말씀들을 하시는데
네.
네.
체지방이 빠지면 몸이 가벼워집니다.
그렇죠.
그걸 느끼신대요.
오.
그렇죠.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가볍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들은 다이어트를 할 때 다이어트 주사도 맞지만 이 피를 같이 가져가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네. 네.
어.
정말 여성분들도 그러지만 남성분들은 다이어트 참 잘 안 되시거든요.
안 돼요.
네, 주사 맞으면서 저희들은 밥도 나가고요.
네.
이 덱소니아 정도 같이 나갔을 때 석 달 하셨을 때 보통 남성분들은 3, 4파운드가 max였었어요. 5파운드. 근데 우리 주사 다이어트의 논문에 보면 주사약 다이어트를 했을 때는 한 7, 8파운드가 논문에 나와 있거든요.
네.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이런 밥도 드리고 덱소니아도 드리고 했다 보니까 정말 7, 8파운드가 빠진 분이 계세요.
오.
어.
남성분인데 여성분들은 10파운드가 넘게 빠졌어요.
음. 아무래도 남자분들이 잘 안 빠져요.
여성들 더
어.
네, 잘 안 빠져서
잘해요. 그리고 여성들이 더 잘해요.
음.
네, 중간에 포기도 하시고 하셨거든요.
네.
남성분들은 주로 그렇습니다.
네.
포기를 하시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도 차트를 한 번 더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이렇게 맞춰서 가는구나. 그래서 뭘 먹는지 뭘 드시는지 그런 거는 저희들 컨트롤 잘 안 해요.
정말 연말에 많이 드시고 뭐 만남도 많고 그러시잖아요.
음.
그렇지만 그렇게 빠졌다는 거.
네.
예, 그래서 제가 참 감사한 제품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참 알려드리고 싶고요.
네.
나 이것저것 다 안 됐어. 정말 힘들어. 그랬을 때는 대사작용을 하는 비타민도 저희들이 비타민 조합이 있지만 그거보다도 이 덱소니아가 비타민 조합보다는 훨씬 많은 도움을 주더라고요.
부담 없는 가격에 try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짧게 드신다 그러면 15일치예요. 집중해서 드시는 45정이.
네, 맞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나 여유 있게 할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은 좀 더 길게 복용하실 수 있는 건데 4박스에 110불에 운송비까지 포함된 가격이라고 하니까 집중적으로 한 2달 내가 집중해서 체지방 빼볼래 하시는 분들은 110불에 도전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근데 네, 네.
전화번호 먼저 한번 드릴게요. 213-523-1004번입니다. 213-523-1004번으로 상담해 주시거나 예약해 주시면 일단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죠. 새해 도전이 내가 조금 몸을 가볍게 체지방을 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는 뭘 주사를 맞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뛰어가야 되는 것도 아니고 드시는 거 드시면서 일단은 필로 드시는 거니까 부담 없이 어렵지 않게.
네네.
이제 뭐 세상이 무슨 뭐 약 먹고 알약 같은 거로 이제 살이 빠진다는 세상이다 그러고 하다 보니 제가 이게 조심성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내 몸을 좀 제대로 알고 저런 걸 먹었을 때 비로소 수치라는 것도 제대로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고 건강을 지키면서 살을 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더 간절하거든요.
네. 네. 네, 저희 클리닉에서 그래서 피검사하죠.
그러니까요.
예, 피검사해서 이제 덱소니아를 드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그렇지 않은 분들도 이제 체지방이 빠지는데 이 덱소니아 정은 피검사하고 내가 어디 어디 지방이 많다. 약을 먹어야 되는 수준이다. 그런데도 이것만 드시고도 약을 안 드셔도 되는 그런 이제 건강식품이라 제가 권해드리고요.
아.
피검사는 저희들 300불이고요.
네.
그래도 나는 또 주사를 한번 해보고 싶어 이러시는 분들은 저희 클리닉에 오시면 한 달 4회입니다.
어. 한 달 4회.
예, 4번 주사에 500불에 제가 이제 드릴 수가 있고요.
네. 다이어트 주사. 네.
지금 저 한 달 4번에 400, 500불이라고 그러셨죠?
네, 500불입니다.
500불이요?
네, 500불에 드릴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배만 정말 힘들어 하신 분들 저희들 정말 관리 많이 해드렸거든요. 너무너무 행복해 하세요. 그래서 배만 빼는 기계가 또 2대 있습니다.
우리가 제일
배 빼기.
배 빼기계.
괴로운 게 그거잖아요. 다른 건 말랐는데 살이 없는데 배만 볼록 튀어나온 이게 지금 사실 저희로 하여금 참 힘들게 하는 부분이거든요.
배만 나와.
네, 그 배 빼기계가 1회에 300불인데 오늘 150불에 드릴 거고요.
반값이에요?
네, 한 번만 해보시는 분은 한 번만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어.
<laughs> 꼭 10회 끊으시고, 네, 꼭 10회 끊으시고 또 더 연장해서 끊으시고 그런 분들은 보면 나는 주사 맞는 것도 싫고 이런 필 먹는 것도 싫고 그지만 배만 좀 빼야
한 번 하신 분은 네.
어, 어, 어.
되겠다 이러신 분들은 오셔서 많이들 하십니다.
아, 그렇게 이제 그 배 지방만 또는 배에 있는 살만 빼는 게 또 따로 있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근육
네.
아,
올려주고 그렇게 해주는 이제 프로그램들이 체계적으로 좀 돼 있어서 오시면은 좀 만족하실 거고요. 덱소니아정은 체지방을 빼주면서도 근육은 올려줍니다.
아, 그래요?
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흐물흐물해지지 않는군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네, 그래서 더 제가 자신감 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어, 그 중요한 문제인데, 사실.
맞습니다. 근육이 빠지면
네.
네.
제일 먼저 걱정하는 게 골밀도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골밀도가 망가지면은 오늘 아침에도 뭘 잠깐 봤는데 제일 65세가 넘어가면서 걱정되는 게 낙상으로 인해서 사망한다.
그렇죠.
그런 얘기들이 떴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런 것처럼 골밀도가 높아져야지 부러지지 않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서 얘는 근육을 잡아줍니다. 네, 여러 가지 참 중요한
아, 기특하다.
네.
그런 요인들이 많은데 100%는 아니겠죠.
네.
사람마다 다 틀릴 겁니다.
네.
네.
그렇지만 제가 지금까지 한 1년을 이렇게 저렇게 실험해보고 경험해보고 서울에도 많은 데이터를 받고 서울 댓글 올려놓은 것도 보고 하면서 한 90%는 저한테 만족을 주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정리해 드릴게요. 덱소니아 정입니다. 다이어트, 특히 체지방을 분해해주는 먹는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45정이 들어있는 한 박스의 가격이 29불. 4박스를 구입하시고 우송 무료로 받으시는 거 110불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덱소니아 USA.com에 들어가셔서 직접 구매도 가능하시고요. 혹은 디자이너스 클리닉에 가셔서 상담하시고 구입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좀 더 내 몸을 알고 싶어. 피검사 가능하세요? 피검사 옵션입니다. optional로 피검사 선택하실 수 있는데 40가지 이상 검사하실 수 있는 가격이 300불에 만나실 수 있고요.
그 피검사에 40가지가 결과가 나오나요?
네, 40가지 이상 나옵니다.
이상 나오는 걸로
네, 그래서 저희들은
오,
알고 있어요.
비타민 수치까지 다 봐드리니까요.
네.
비타민이 몸에 들어가서 우리가 먹는 음식이 다 비타민입니다. 그죠?
네네.
음식이 들어가서 내 몸을 어느 정도 형성을 하는 비타민들이 몸마다 다 틀려요.
네.
거기에 맞춰서 비타민까지 다 봐드리니까 어떤 분은 B12가 모자라고 어떤 분은 B9이 모자라고 어떤 분은 D가 모자라고 C가 모자라고 이런 걸 다 봐드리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피검사는 저는 필수 좀 권해드려요.
맞아요. 한 번쯤.
300불이 예, 아깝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한 번 하고 나면 네, 저를 분명히 아는 거고
네.
네.
그리고 저 덱소니아 정을 드시더라도 실제로 이게 지금 빠지고 있는 거 맞는 거야 이럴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런데 사실은 디자이너스에서는 수치로 보여드리잖아요.
네, 맞습니다.
수치로. 네.
네.
네, before and after 보여드리고요.
그러니까요.
더더군다나 이 덱소니아 정의 이제 주요 성분은 미국의 FDA 승인이 난 우르솔산이라는 제품으로 만들었어요.
아.
이런 제품으로 만들다 보니까 근육 형성 그리고 이제 체지방 분해에 정말 좋은 탁월한 기능을 갖고 있어서 나는 이것저것 다 싫었고 그리고 나는 다 귀찮아.
네. 네. 귀찮아, 뭐 이러신 분들.
그다음에 또 다이어트가 안 됐어. 정말 나는 짜증나. 이러신 분들은 오시면요. 해결이 좀 쉽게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고 가격 부담을 확 낮춰주셔서 직접 그리고 또 방문하지 않으셔도 해결이 되는 방법이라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아니, 그리고 일단 건강한 그런 제품이라는 말씀이 신뢰가 가는데요.
그리고 디자이너스 클리닉이 주사요법으로 유명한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이어트 주사요법 나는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4주 프로그램에 500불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 특별히 나 배 부분 집중적으로 아니면 특정 부분이 고민이 하시는 분들은 기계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1회 300불인데 오늘
<laughs>
반값에.
150불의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213-523-1004번입니다. 213-523-1004번으로 상담하시거나 주문하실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요즘에 독감철이에요. 그래서 독감 환자 진짜 많다고 하는데 감기 걸리기 전에 면역력을 키워주는 주사도 아이비도 많고요.
네. 있습니다. 네.
거기다가 이제 독감에 혹시라도 노출되셨어. 그랬을 때 빠른 회복을 위한 아이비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참조로 그냥 이건 저의 간증인데요. 혹시라도 저 어르신들 어디 여행 가실 일 있으실 때 그 전에 맞고 가세요.
여행! 맞아요.
진짜 틀려요. 네, 저도 여행 어디 좀 촬영 간다고 갈 저기 전에 우종아 씨가 저한테 추천하더라고요.
네.
아, 그러셨어요?
맞고 가라고.
네. <laughs> 네.
여행 전에 그리고 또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오래 앓지 마시고 심하게 앓지 마시고 빨리 찾아가시는 게 방법인데 정말 여러 가지 아이비가 있어서 그 건강 상태에 맞게 믹스해서 저희한테 추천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너무 감사드려요.
아유, 별 말씀을요. 제가 와주셔서 정말 감사한데,
아니, 아닙니다. 근데 정말 큰 덕
기운 떨어질 때마다.
네.
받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IV 맞고 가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세요.
네.
제가 뭐 오시는 분 중에 한 분은 여성분이신데 마라톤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아이야.
그 전 구간을 다 뛰세요. 제가 오시면 어머나 존경스러워 그러면서 이제 맞이를 하는데 그분은 꼭 마라톤 가시기 전에
네.
네.
맞고 가십니다. 근데 마라톤 뛸 때는 힘드시대요.
아하.
그런데 뛰고 나면 그렇게 몸 회복이 빠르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아하, 아하.
너무 중요한 포인트네요.
네네. 그래서
네.
네.
정말 감사하다고 오시는데 제가 감사하죠.
네.
느끼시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도 많으시고요.
네.
건강을 생각을 하신다면 한 번쯤 내 몸에 고용량의 비타민을 퍼붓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먹는 거는 20%밖에 deposit이 안 됩니다.
그렇죠. 네. 아.
그래서 음식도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비타민도 매일 드시라고 하는 게 20%의 deposit밖에 안 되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네, 비타민 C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먹어야
아침, 점심, 저녁 전까지 다 먹으라고 하잖아요.
음.
오죽하면 뭐 자기 전까지 먹으면 좋다.
음.
다 빠져나가니까.
음.
그런 말씀들을 드리는데 거기 맞춰서 비타민 IV 정도는 한 번쯤은 맞으시면요. 정말 내가 몸이 달라졌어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할까요?
저희 네. 카다시안 시술법, 디자이너스만의 특별함.
네네. 예뻐져야 됩니다. <laughs>
네.
네, 카다시안 시술법은 다들 알고 계시고요.
네.
이거는 뭐 두말할 것도 없지만 저희들 이제 5,000불을 오늘 3,500에 이제 받을 건데, 네, 1회만 하셔도 되고요.
3,500에 해주시나요?
10년을 젊어지게 하고 10년을 늙지 않게 노화를 방지하는 시술이 카다시안 시술법입니다.
네. 어떻게 해주나요?
네, 모공이 줄어들고요.
모공이 줄어들고요.
윤곽을 살려줍니다.
아, 좋아요.
얼굴 꺼진 곳이 채워집니다.
네.
그리고 피부톤이 맑아지고요. 잔주름, 깊은 주름, 피부 탄력이 굉장히 완화돼서 탄력 생산에 증진을 해주는 그 시술법인데 다들 하시고 나면 탱탱해졌어.
음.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어, 어,
네.
그래서 제가 이거는 꼭 권해드리고 싶고 1년에 한 번만 하세요. 그러셔도 되고요. 어떤 분 욕심나시는 분은 두 번, 세 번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제가 딱 한 번만 하십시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어, 어.
오늘 5,000불을 3,500에 드리는데 제가 10년 전 그냥 가격입니다.
오. 네.
카다시안 시술법은 저희들 오래 했고요.
네.
10년 전에도 3,500불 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황진이로 그때는 알려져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네, 황진이 시술법으로 알려져 있는데
네, 네, 맞아요.
아, 네.
네, 그 시술법이 기계가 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그래서 좋고요.
네.
제가 매번 오시면 제일 질문 많은 게 입꼬리 주름은 어떡하나요? 얘기하세요.
네.
음.
다 해보셨는데 안 되시는 분들, 보톡스도 안 되고 필러는 아닙니다. 저희들은 필러는 안 하니까 필러는 아니지만 콜라겐을 심어주는 입꼬리 주름을 완화시켜주는 시술법이 1회 1,000불인데 오늘 500불만 받겠습니다. 네.
<gasps> 뭐요?
아, 입꼬리 주름.
이거 못 들었어요. 네.
네.
입꼬리 주름.
필러 아닙니다.
네.
필러 아닙니다. 네.
네. 1회 1회 1000불을 500불에 반값에 해주시는 프로모션, 신년 프로모션 되겠습니다.
보톡스도 아닙니다.
네. 전화번호 213523-1004번입니다. 213523-1004번이고요. 정말 많은 미인들을 <laughs> 관리해 주시는 곳입니다. 정말 예쁜 분들도 더 젊게, 더 아름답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젊음을 되찾아 주시는 정말 여인들의
그렇죠.
네, 명소라고, 여신들의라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네. 여신들의 명소. 네. 음.
여신들의 명소라고 하는 디자이너스 클리닉입니다. 전화번호는 213523-1004번입니다. 213-523-1004번으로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이어트에 아주 관심이 많은 1인으로서 한 3개월 동안 죽자 하고 살을 빼놓으면 딱 이틀이면은 망가지는데 충분하더라고요.
네.
네.
네, 3개월의 수고가 아무 소용이 없을 정도로 딱 이틀만 방심하면 그렇게 되니까 저희가 신년 결심으로 20년째 못 만든다 다이어트가 20년째 결심이거든요.
<laughs> 네.
덱소니아 정으로 내년에는 그런 결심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처지는지 제일 고민하시는데 덱소니아정은 체지방을 분해를 해주다 보니까 뱃살이 많이 빠지고요.
네.
아,
네.
덱소니아정 쳐서 들어가면 배가 쑥 빠져 있는 사진들이 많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
네.
네.
뱃살을 정말 많이 빼주는 게 이 건강식품이다 보니까 드시면서 안전하고요.
네.
FDA 돼 있는 제품으로 만들어서 제가 선정을 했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건강하게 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제가
네.
네.
강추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디자이너스 클리닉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데 덱소니아입니다.
좋습니다. 네. 네.
네, 전화번호 213-523-1004번, 213-523-1004번이고요. 올해는 덱소니아 덕분에 좀 가볍게 살아봅시다.
네.
네, 그러기네요.
건강하게. 네.
네, 여인들의 명소 디자이너스 클리닉의 이해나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많은 분들 뱃살 고민하시는데 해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